안녕하세요. 특허심사 일 국에서 무대리 개인 출원 전담심사를 담당하고 있는 성시경 사무관입니다. 무대리 개인 출원 전담심사는 변리사의 도움 없이 본인이 직접 출원하는 개인 발명가의 특허 출원을 베테랑 심사관이 심사하면서 참신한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권리화로 이어지도록 돕는 제도로서 특허심사 일 국에서 시범 실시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무대리 개인 출원 전담 심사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 발명가가 특허 전문가인 변리사의 도움 없이 출원하는 경우에는 아이디어가 참신해도 특허 제도에 대한 전문성이 부족해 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특허 명세서의 기술이나 권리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간단하게 보정할 수 있는 사소한 거절 이유를 통지받고도 보정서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개인 발명가의 발명을 심사할 때에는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참신한 아이디어가 있는지를 먼저 살피고, 참신한 아이디어가 있다면 제대로 고쳐서 계속 심사받을 수 있도록 도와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 특허청은 사회적 약자나 무대리 출원인을 위해 공익변리사, 모범 명세서 첨부와 같은 지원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모든 발명을 검토하는 심사관들이 참신한 아이디어가 있는지 먼저 검토하고 참신한 아이디어가 있는 발명을 집중해서 도와준다면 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미국은 변리사 비용이 없어서 직접 출원한 개인 발명가들, 이들을 pro se라고 하는데요. 개인 발명가들이 특허 절차를 잘 이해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도 작년 초에 이를 직접 강조한 바 있습니다. 무대리 개인 출원 전담 심사는 특허심사 일 국이 담당하고 있는 기술 중 조리기구, 잡화, 필기구와 같이 일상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개인 출원이 활발한 아홉 개 기술 분야에서 시범 실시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전담심사관을 선정했고 사월 심사부터 적용해왔는데 시범 실시의 성과를 분석한 후 국 전체, 더 나아가 청 전체로 확대하는 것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전담 심사관들이 무대리 개인 출원을 심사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특허 명세서의 기술이나 권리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특허 청구 범위 외에도 명세서 전체와 도면을 세밀하게 살펴 참신한 아이디어가 있는지 조사합니다. 만약 참신한 아이디어가 있다면 전담심사관은 개인 발명가가 제대로 보정할 수 있도록 기존의 특허청이 실시하고 있는 포지티브 심사보다 더 강화된 포지티브 심사를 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보정하면 충분히 등록받을 수 있는 정도의 경미한 거절 이유만 있을 경우에는 심사관이 직접 청구항을 하나 작성해서 개인 발명가에게 제시합니다. 아이디어는 참신하지만 명세서에 중요한 내용이 빠져있는 경우에는 보정만으로 거절 이유를 극복할 수 없는데요. 이때는 명세서를 개선한 후 다시 출원하는 방법을 개인 발명가에게 안내하게 됩니다. 무대리 개인 출원 전담 심사는 작게는 특허행정에서부터 크게는 국가경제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선 특허 고객 중 사회적 약자인 개인 발명가에게 대리, 대리인 비용을 지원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전담심사는 참신한 아이디어를 먼저 선별해서 지원하므로 선택과 집중이라는 관점에서 더욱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고-, 특허 고객 중 개인 출원인의 고객 만족도가 가장 낮은데 개인 출원인들이 특허청을 좀 더 친절한 기관으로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국가경제 측면에서는 개인의 참신한 아이디어가 권리화, 수익자산화되어 창업, 일자리 창출 등 산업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개인 발명가에 대한 지원은 사회 전반의 장려, 예, 발명 장려 문화를 조성하여 산업발전의 잠재력을 더욱 크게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